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땅 가운데 참 많은 그런 교회들이 있습니다. 뭐 예전에 한 번쯤 들어보셨을 만한 그런 이야기죠. 어떤 외국인 목사님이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옛날 김포공항이죠. 인천공항 없을 때 김포공항에 이렇게 이제 착륙을 하려고 밤에 이렇게 내려가다가 그 창밖을 봤다는 거죠. 서울 시내 야경을 보았다는 거죠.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뭐라고 했다고요? 서울이 이 시내가 뭐와 같다? 공동묘지 같다. <laughs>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 말의 뉘앙스는 뭡니까? 교회가 너무 많다. 그 밤에 시뻘건, 요즘이야 뭐 교회 십자가가 다양한 뭐 형태로 이 라이트가 비춰지지만 옛날에는 시뻘건 십자가, 그죠? 그게 이제 하나의 상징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뻘건 네온사인 십자가가 크게 수놓아지는 그러한 이 시내를 보면서 마치 공동묘지와 같다 그랬죠. 좋은 얘기예요, 나쁜 얘기예요? 교회가 많다는 건 아마 그분은 조금 이제 부정적인 뉘앙스로 아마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만, 교회가 참 많긴 합니다. 그러나 요즘은 또 그렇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일본에 가신 적 있으세요? 일본? 일본에 가보신 분들? 일본에 가면 하루 종일 차를 타고 다녀도 십자가 하나 구경하기 힘듭니다. <laughs> 그래서 언젠가 내기를 했어. 애들하고 이제 비전 트립을 갔는데, 얘들아 오늘 차 타고 다니면서 교회 발견한 사람한테 내가 다 선물 줄게. 하루 종일 누벼도 일본의 십자가 하나 발견할 수 있을까 말까입니다. 있어도 어디 안 보이는 이런 벽에 붙어 있는 그 광고 현판 광고 뭐죠? 상호처럼 그렇게 하나 붙어 있어요. 이번에 갔다 왔던 터키 튀르키예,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이는 건 뭐예요? 모스크입니다. 모스크, 이슬람 사원, 두 탑이 쭉 올라가 있는 미나렛이라고 하는 두 탑이 삐죽하게 올라가 있는 그러한 이 이슬람 사원만 계속 눈에 보이지, 십자가는 뭐 옛날 이제 박물관 <laughs> 뭐 이런 데서 발견하기 힘들어요. 여러분, 한국 교회 십자가가 많아요? 너무 많아요? 아니에요. 축복입니다. 예, 교회가 뭐 많다 어쩌다 하지만 어쨌든 간 교회 십자가가 꽂혀 있는 것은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는 복받은 나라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통해서 분명히 큰 역사와 하나님 마지막 때의 승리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교회가 다 소중하지만 그러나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 강하게 역사하신 교회가 있습니다. 예, 강하게 역사하는 교회. 하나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시는 교회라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특별히 들어 쓰시는 교회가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 성산교회가 하나님이 들어 쓰신 교회입니까? 예, 지금 두 분이 대답을 못했어요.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우리 성산교회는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런 교회입니다. 어떤 교회일까요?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신 교회는 큰 교회? 여러분, 우리 성산교회가 큰 교회입니까? 작은 교회입니까? 이러지도 못하겠고 저러지도 못하겠고. <laughs> 여러분, 우리 성산교회 큰 교회예요? 작은 교회예요? <laughs> 우리 성산교회는 큰 교회도 아니고 작은 교회도 아니에요. 이 땅에는 모든 교회는 큰 교회도 없고 작은 교회도 없어요. 답은 하나입니다. 모든 교회는 날마다 날마다 커가는 교회예요. 커가는 교회예요. 이게 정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수천 명이 뭐 수만 명이 보면 그 교회는 큰 교회라고요. 하나님이 큰 교회를 사용하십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부흥은 결과입니다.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신 교회는 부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요. 그게 결론인 거죠. 예. 큰 교회를 들어 사용하시는 교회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시는 교회는 하나님의 총애를 받는 교회고, 그런 교회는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부흥을 허락하여 주신다고 믿습니다. 그런 대표적인 교회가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보았던 안디옥 교회입니다. 이 초대교회, 이스라엘의 이 초대교회가 하나님께서는 원래 이 교회, 이 이스라엘의 그 교회 원래 원조는 어느 교회입니까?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무게중심을 어디로 옮기시냐면 안디옥 교회로 무게중심을 옮기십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동시대에 아주 중요한 교회들이 있었지만 그 동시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특별히 마음을 쓰시고 그리고 그 총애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들어가 사용하신 교회가 있어요. 즉 하나님의 코드에 맞는 교회는 따로 있다는 얘기야. 시대를 읽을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이 이 시대 가운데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발견하고 거기에 집중하는 교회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우리 성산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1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첫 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하나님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안디옥 교회에 풍성하게 있었습니다. 이것이 곧 안디옥 교회의 부흥을 의미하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들어 사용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그러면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시는 이 안디옥 교회의 특징, 이 안디옥 교회는 지금 2000년 전에 안디옥 교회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 가운데서도 안디옥 교회와 같은 교회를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이고, 안디옥 교회 성도들과 같은 성도들을 하나님이 찾으시는 거고, 그런 교회를 하나님이 찾으셨을 때는 당연히 그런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그 교회를 부흥시키시고 그 교회를 하나님이 들어서 총회하시는 그런 교회. 저 이스라엘의 안디옥 교회가 있다면 오늘 이 땅에는 어느 교회가 있다? 성산교회가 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그 코드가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어서 하시는 코드가 뭐냐는 거예요. 2절과 3절 읽습니다. 시작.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오늘 뭐 준비 찬양도 그렇고 우리 특성도 그렇고 성령이죠. 성령이 이르시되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성령의 이끄심을 받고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요? 저는 기도합니다. 성령의 이끄심은 동일한 거예요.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첫 번째는 뭐예요? 성령에 따라서 성령 충만한 교회, 성령 충만한 성도들, 성령께 순종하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을 하나님이 찾으시는데, 그럼 성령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느냐? 3절입니다. 시작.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할렐루야. 안수하여 보내니라. 이 말이 뭐예요? 바나바와 사울, 즉 바울이죠. 바나바와 바울을 선교사로 파송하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 복음 사역을 위해서, 전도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동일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부흥케 하시는 교회는 복음 사역에 집중하는 교회야. 영혼 구원에 집중하는 교회야.
그런 교회죠. 이런 핑계 저런 핑계 그거 다 안 돼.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 복음서약의 전초기지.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이 DNA가 바뀌어야 돼. 예수 피가 흐르고 있는 우리 이 성도들은요, 영적인 DNA가 바뀌어야 돼. 응? 뭐예요? 우리의 영적 DNA는 앉으나서나 영혼을 생각하고, 앉으나서나 전도 생각하고, 앉으나서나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어떻게 구원해낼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늘 앉으나서나 영혼 생각. 이게 우리 믿는 자들의 DNA야. 앉으나서나 앉아가지고 우리가 뭐 샀네, 뭐 아파트 샀네, 뭐 했네 이런 얘기하면 이 DNA가 안 바뀐 거야. 그리스도인의 DNA는 그 눈이 바뀌어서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고 어떻게 하면 전도하고 어떻게 하면 저들을 주님께 인도할까? 늘 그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DNA다. 영혼 구원의 DNA, 전도의 DNA, 이 영적인 DNA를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저희 집에 이제 코디, 정수기 코디가 와서 제 아내가 어제 밤에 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코디가 이렇게 와가지고 그러더래. 제가 어떻게 목사인지를 어떻게 알았나 봐. 그러니까 아, 목사님은 많이 바쁘신가 봐요. 그래. 왜요? 이렇게 이러저러한 일들을 하시나 봐요. 해서 왜요? 그랬더니 아, 목사님 이름이 여기저기에 있어요. 그러더래. 내 이름이 어디 이렇게 있지? 제 이름이 어디 있죠? 네, 아파트 거울에 있잖아요. <laughs> 아파트, 저 우성 아파트 다 있잖아. 저기도 있고. 아파트나 그 광고판 있으시잖아요. 거울. 거기에 이름이 있더래. 이게 여기저기 돌아다니시니까 그러면서 아, 뭐 성산교회 뭐저 116동에도 있으시고 저기 정육점도 있으시고 <laughs> 그러면서 그래서 한다는 말이 하신다는 말이 아유, 거울에 그렇게 이름 잘 붙여놓은 것 같다고. 왜냐하면 교회 찾는 사람들 많다고. 그래서 물었대. 그럼 선생님은 교회 다니세요? 안 다닌다고. <laughs> 그러더래. 그래서 지난번에 저희가 거울에다가 이제 이렇게 광고판을 뒀잖아요. 여러분, 그것들이 그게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100단위가 넘어가는 액수가 들어가지만 그 모든 것들이 초점이 뭐예요. 어제도 이제 예배 끝나고 새벽에 기도 끝나고 이렇게 마당 옆에 화단을 이렇게 쓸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관심은 그래야 돼요. 믿지 않는 자들이 이 교회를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볼까? 교회 주변이 낙엽으로 지저분하면 전 싫거든요.
왠지 그렇잖아요. 집이 그런 말이 있어요. 도둑이 집에 들어왔다가 앞에 그 현관에 신발 보고 도망친다고. 현관에 들어왔다가 도둑이 들어왔다가 이 현관에 신발이 가지런히 있으면 도둑이 안 도망간대. 이 모든 것들은 믿지 않는 자들의 시선, 그리고 교회를 찾는 자들의 시선에서 교회가 어떻게 비춰질까? 늘 그런 관심과 초점을 가지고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DNA입니다. 할렐루야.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뭐 하나 청소를 하면서도, 뭐 하나 치우면서도, 마당을 하나 쓸면서도, 우리의 관심이 바로 이 안디옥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였어요. 안디옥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였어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의 코드에 맞는 교회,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 주님께서도 승천하시면서 말씀하셨잖아요. 사도행전 1장 8절. 뭐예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 여러분, 우리가 전도라는 말을 사용하지만 저는 이 전도라는 말보다는 조금 약간은 조금 구태의연하고 저는 영혼 구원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전도라고 하는 어떤 행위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중심이 중요한 거죠. 천하보다 한 영혼을 구원하고 그 천하보다 한 영혼에 대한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그 애틋한 마음. 그래서 전도는 뭐냐? 저는 늘 이렇게 얘기해요. 전도는 하나님의 한을 풀어드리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중에서도 모든 피조물 중에서 가장 으뜸되는 우리 인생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선포가 무엇입니까? 예, 사도행전 1장 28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지요. 창세기 1장 28절 말씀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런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이 축복이 누구의 축복이에요? 우리의 축복입니다. 우리가 누려야 됩니다. 모든 이들이 누려야 됩니다. 근데 누리지 못합니다. 뭐 때문에? 죄 때문에. 이 땅에 있는 모든 영혼들을 이렇게 창조하셨고 복되게 살기를 원하셨지만 결국 그 이 축복을 제 손으로 사단에게 내어주고 결국은 저 지옥불의 불쏘시개로 전락한 것이 우리 인생들 아닙니까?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에 한이 맺힌 거예요. 내 새끼 잘 살아야 되고 내 새끼 복 받아야 되고 내 새끼 형통해야 되는데 이게 어찌 된 일인가? 하나님 마음에 한이 맺힌 것이다.
우리가 그 영혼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한을 풀어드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앉으나 서나 영혼 생각, 저 죽어가는 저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그 영혼들을 한 영혼을 주께 돌이키는 또 하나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